좀비 시나리오는 뭐지? 여러 클래스들. 좀비 클래식이 맞는 거겠지?
좀비 클래식?
않을까?
어.
어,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좀비는 뭐야? 그냥 좀비도 있는데?
그냥 좀비는 컴퓨터가 참여한대. 인공지능이 참여한대.
아,
Random Weapon Assault? Dust. 이탈리아. 아, 이거 그러니까 원래 이탈리아잖아.
좀비는 이탈리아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탈리아 해야지.
그치.
이탈리아.
플레이어는 32명으로 해놓고 비밀번호 1775 할게. 누구 나갔다. 누구지?
야, <clears throat> 야, 8명인 거잖아.
동문이 나온 거 아니야?
7명이야.
어, 어. 섭이 안 할라나?
섭이 온다며.
섭이 올라면 좀 한 20분은 걸리지 그래도.
어, 조금 걸릴 듯?
하.
나 방 만들었어.
몇 번 방이야?
나 패치 중이야.
방이 300번 방이야.
나는 이거 끝나고 들어갈게.
딱 300?
어, 오케이, 오케이.
난,
어?
어, 300,
난 패치 중이야.
난 알아요.
300번이 없는데?
땀이 흐르고 흐르.
38%야.
라운드 시간? 라운드 시간은 게임 시간 150, 150초겠지, 이거?
이게 안 죽어?
어, 들어왔다. 응.
오, 옆도 헤비.
방이 어디라고?
몰라, 나 글자 깨져서 누가 누군지 몰라.
방이 어디라고?
300번 방.
300번 방. 비번 1775.
방,
라라라라.
최대 플레이어 못 줄여? 저거?
저거 줄일 수 있는데 비밀번호랑 상관없을 듯?
아, 비밀번호 상관없나?
방 목록을 어떻게 보는 거야, 이거?
아, 그 게임 검색하는 거 그거 누른 다음에 거기서 300번 방 찾으면 될걸?
빠른 시작? 아, 빨간 게임 재개시. 300번.
<coughs>
1775. 바로 가자고.
아, 스타2만 깔려 있었어도.
이게 디코 하면서 하는 거지?
한번 해볼까?
너네 그거 인벤토리 가서 그거 총 설정하고 와. 아예.
인벤토리가 뭔데? 글자 깨져서 몰라.
저거 알때 아니다.
아, 이거다. 이건가 보다.
응?
아, 찾았어?
무기는 이거밖에 없나 본데?
이거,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그래도 그 원래 좀비 할 때는 좀 그런 거 많이 쓰지 않나? 탄수 많은 거?
아, 세트 1번? 뭐, 이거를 바꾸라는 건가?
어어.